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요번 주에 갈 것 같은 섹터 간단하게 좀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조선주는 어, 스윙 중기적으로 좀 가져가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조선주들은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현대중공업을 필두로 해가지고요, 지금 떨어지지도 않죠. 한국조선해양 얘네들 요번 주라도 한번 이렇게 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거기서 후발주자 엘엔지 관련주로 해가지고 삼성중공업이 이렇게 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좀 이제 어, 코스피 가-, 관련주들이 이렇게 어, 묵직한 공-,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다라면은 그 뒤를 따라서 뭐 현대, 힘스, 뭐 에스티엑스엔진, 일승 뭐 이런 것들이 따라서 지금 올라가고 있다. 뭐 한국카본 이런 것들, 어, 보냉제 관련주들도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후발주자로 이렇게 좀 쏘고 있다. 그래서 요번 주에 좀 안 쏘, 아직 안 쏜 주식들 뭐 일승 얘네들도 한번 관심 가져보면 하다. 예, 이십일선 제가 일승 여긴가 여기에서 계속 해드렸죠. 그래서 수익 중인데 지금 이십일선 지지하고 가는 모습이 계속 보인다. 요거하고 오리엔트 엔저, 오리엔트정공 요것도 지금 보시면은 계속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어, 조정을 받고 있는데 얘도 한번 이렇게 육천 원 넘어서 한번 쏘는 차트가 나올 수 있다. 어, 이게 성광밴드랑 성광밴드죠. 성광 예전에 수익 드렸던 성광밴드 요거 요 차트랑 좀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요렇게 조곤조곤조곤 올리다가 한번 이렇게 각도를 어, 높이면서 한번 올라갈 확률도 있다. 확률입니다. 백 퍼센트면, 백 퍼센트라 그러면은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근데 확률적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여기 뭐 태광이나 이런 것들 아직 한 번 더 올라갈 확률이 꽤 높다. 이런 것들 혹시라도 조선은 눌리면 잡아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양자 컴퓨터 제가 단기적으로 버티는 모습이라 그랬죠. 그래서 단기 전략으로 한번 보시라 그랬는데 단기적으로 한번 쐈습니다. 하지만 스윙 중기로는 장기선이 내려오면 흐름을 보고 판단하자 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저번 주에 한국첨단소재 뭐 이런 것들 뭐 여기에서는 단기적으로는 전략으로는 있지만은 얘네들 한번 장기선 내려오면 보셔라. 이 지금은 이제 단기적으로 물렸던 사람들이나 아니면 여기서 수익 보셨던 사람들은 단기적으로 어, 분할 매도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왜 십일선을 이렇게 저항을 맞을까요? 지금은 질풍노도의 시기입니다. 여기 갭 띄운 자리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런 전략도 나올 수 있지만 여기에서 십일선 저항받고 이렇게 꼬꾸라지는 흐름도 나올 확률도 있는 그런 차트다. 그래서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분할 매수 타점이지, 이렇게, 아니, 이렇게 내려오면 관심 가져야지, 스윙 주잉, 중기 전략은 음, 지금 여기에서는 어, 단기 전략으로만 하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뭐 엑스게이트도 그랬었고, 뭐 이런 것들 지금 단기적으로는 한번 해볼 수 있지만 어, 여기에서 이렇게 장기적으로는, 중장기적으로는 내려오면 그때 추세 돌릴 때 해라. 이렇게 가이드라인 잡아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로봇주는 제이의 파동이 시작됐다. 뭐 레인보우, 레인보우나 씨메스나 뭐 이런 것들, 레인보우 얘네들 쉽게 죽지 않죠. 요거 호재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쉽게 죽지 않습니다. 여기서 흔들다가 한 번 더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뭐 씨메스 이런 것들 저는 언제든지 얘네들 로봇주들 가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클로버 뭐 이런 것들 제가 이렇게 어, 만원까지 내려오면 이거는 thank you하고 한번 잡아볼 만하다. 대신 여기 손절 라인 잡고 해야 된다. 그냥 백 퍼센트라는 건 없습니다. 이렇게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뭐 예를 들면 로보티즈 뭐 얘네들 얘도 지금 상당히 추세가 괜찮죠. 로보티즈 자율주행 어, 대장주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가고 있고요. 일단은 수급은 좋은데 여기 전고점 한번 터치하는 흐름 나오고 좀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는 흐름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런 것들 한번 지금 로봇주들은 한번 더 가는 흐름이 나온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하이젠 알엘엠 얘도 지금 상당히 각도가 높은데 얘 한 번은 이렇게 조정을 한번 나오면 그때 사라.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전력기기는 제가 어, 어저께 아, 일월 팔일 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전력기기 왜 상승할 수밖에 없나. 저는 전고점 뚫고 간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유리기판 홍준표 관련주들은 여기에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홍준표 관련주는 첨언을 한다라 그러면은 대장주는 경남스틸이죠. 경남스틸이 대장주로 한 번 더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오고요. 한 번 더는 쏠 수 있고요. 후발주자로 한국선재 이런 것들은 장기선에서 버티고 있잖아요. 장기선. 이제 여기에서 하다가 이등주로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다. 그 다음에 어, 보광.
이런 것들이 지금 장기선에서 인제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장기선에서 얘네들이 이제 조정을 받다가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홍준표 관련주는 그렇고요. 음, 유리기판 관련주들 저는 후발주자 애들도 한번 관심 가져봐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유리기판, 어, 유리기판 관련주들 얘네들 쟤네 얘네들이 한번 세게 쏜다라 그랬었죠, 저는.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쏘는데 후발주자로 제이엔티씨나 얘네들도 이제 모았잖아요. 이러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태성 얘도 지금 이평선을 모았습니다. 얘네들 후발주자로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유리기판 관련주들 이런 것들 보시고요. 지금 대장은 에스케이씨하고요. 그리고 여기 음, 필옵틱스 얘네들, 그리고 삼 등주가 와이씨캠 얘네들이 지금 잘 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거 손절라인 잡고 한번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유리기판 관련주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들은 이제는 이제 갈 길을 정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에이아이 이제 딥러닝이나 얘네들, 지금 얘네들도 이제 이평선이 뭐였죠? 여기에서 어, 이십, 육십 데드 크로스 나오면 조금 이따 가겠다, 이런 표시고요. 여기에서 육십일 선을 이탈하지 않고 얘가 한번 딱 고개를 들면, 아, 이제 얘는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구나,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한번 추세 바꾸는 거 보고, 제가 이런 표현을 했었죠. 대원전선에서도, 예, 대원전선 얘도 이렇게 하다가 지금 이렇게 이평선을 모았는데 얘는 추세를 바꾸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그 다음에 눌리면은 한번 잡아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죠. 요거랑 똑같습니다. 얘네들은 뭐 이스트 소프나 얘네들 이렇게 하다가 추세를 바꾸는 흐름이 딱 나오면은 나 시작할 거야 그러면 눌림목에서 한번 잡으면 한번 가는 흐름이고요. 얘네들이 이 이렇게 더 내려온다 그러면 얘네들은 뭐 한 뭐 한 달 조정 그 정도 생각을 하시고 한번 어, 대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 생각으로는 가기는 가는데 언제 갈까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스트 소프트도 지금 이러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했다가 가든지 아니면은 나중에 가든, 지금 바로 이렇게 반응이 나오든지 요게 돼야 되는데, 요게 돼야 되는데 지금 추세를 바꾸는 흐름이 나오고 들어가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솔트룩스 뭐 이런 것들도 지금 눌리고 있죠. 다 어, 단기적으로는 좋지 않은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바이오 관련주 여기에서 뭐 리가켐 바이오 뭐 이런 거, 삼성바이오로직스 얘네들 보라 그랬죠. 유한양행 얘네들도 지금 뭔가 준비 중이다. 유한양행 얘네들도 지금 뭔가 중, 준비 중이다. 요 위에서 그냥 놀고 있잖아요. 요러다가 한번 쓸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오늘부터 요, 얘네들 요렇게 분할 매수 해보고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유한양행은 저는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잡으라 그랬습니다. 수익 중이시죠? 없으신 분들은 한번 지금부터 이십, 육십 골든크로스 나오려고 그랬죠. 요렇게 했다가 한번 가는 흐름 요런 것들 보셔라. 그리고 리가켐 바이오도 계속 말씀드렸죠. 그래서 수익 중이신데 리가켐 바이오 얘, 얘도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요런 자리에서 한번 잡아볼 만하다. 요렇게 한번 가는 흐름 나온다. 뭐 이런 것들, 뭐 삼천당 뭐 이런 것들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분할 매수 한번 가는 흐름 요렇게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런 것들 지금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뭐 보시면은 여기에서 뭐 한올바이오파마, 유한양행, 뭐 에이비엘바이오 요런 것들도 지금 괜찮다. 에이비엘바이오 이런 것들도 지금 추세를 지금 뚫으려고 준비 중이다. 이러다가 한번 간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퓨처캠은 어떻게 됐나요? 추, 퓨처캠 퓨, 죄송합니다. 퓨처캠 어 죄송합니다. 퓨처캠 얘도 얘도 뭔가 장기선에서 여기서 한번 조정을 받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인데 얘는 조금 약하네요. 얘는 얘도 추세 한번 이렇게 들어 올리는 흐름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한번 잡는 전략도 나쁘지 않다. 지금 이렇게 애매모호한 자리다. 지금은 얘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서 드론 관련주들 한번 눌리고 있지만 상승 추세 나올 만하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렇게 여기 뭐 드론 관련주들, 거, 여기에다가 자율주행 관련주들 얘네들도 지금 음 자율주행 관련주들도 한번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에스오에스랩이나 여기서 자율주행 관련주들 얘네들 어, 퓨런티어 얘네들 얘네들 언제든지 요거 이평선 모았다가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에스오에스랩 얘도 지금 여기에서 뭔가 이렇게 어, 이평선을 모아고 이렇게 한번 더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넥스트칩 여기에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여기서도 얘 이렇게 돌리고 있죠. 이러면서 한번 쏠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시간에서 움직였나요? 어, 얘는 움직이지는 않았네요. 에스오에스랩이 움직였던 것 같은데 조금 움직였네요. 이런 것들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언제든지 자율주행은 조정을 주더라도 중장기적으로 한번 가지고 가보셔라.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잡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재, 아, 이재명 관련, 아니, 저기 뭐지? 홍준표 관련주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전쟁재건 관련주 요거 단기적으로 한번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전쟁재건, 어, 전쟁재건 관련주 여기 보시면은 현대건설기계 얘도 지금 이렇게 요 박스권 뚫고 가려고 하고 있죠. 대장은 전진건설 로봇이고, 예, 지금 요렇게 어, 고개를 들고 있는데, 혹시라도 여기 갭 띄우면은 어, 갭 띄우면 두 가지 전략입니다. 한번 차익 실현 나오는 듯 하면서 여기서 조정 나오면은 음봉 나오고 장대 양봉, 여기서 아니면 바로 쏘는 흐름, 이렇게 두 가지 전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쉽게 주지는 않을 것 같다. 대신 단기 트레이딩이다. 차익 실현 요렇게 그냥 쭉 했다가 요렇게 음봉으로 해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단기 전략 잘 하시는 분들만 하셔라. 전진건설 로봇은. 그래 차라리 전진건설 로봇 아니면은 요런 위험하지 않는 자리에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한 번 더 쓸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대동 제가 말씀드렸죠. 한번 쐈죠. 수익 축하드리고요. 얘네들도 눌리도 한 번 더 가는 흐름. 요건 또 이, 이평선이 벌어졌기 때문에 어, 단기 대응 못 하시는 분들은 티와이엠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티아이엠도 이렇게 한번 쓸 수 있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전진건설 이제 전쟁 재건 관련주들 이렇게 보시고, 자율주행, 그 다음에 어, 드론 관련주들, 얘네, 얘네들 뭐 드론 관련주들이 지금 제이씨엔 시스템 이렇게 있죠. 음, 드론 관련주들 어, 제이씨엔 시스템 여기에서 한번 눌림은 잡아볼만 해다 그랬는데 쌌죠. 예, 아직까지도 여기 추세를 이탈하지 않는 흐름이 있습니다. 이러다가 한번 더 쓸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한화 시스템 요런 거, 한화 시스템, 한화 시스템 요런 것들도 지금 요런 자리에서는 분할 매수 자리라 그랬습니다. 근데 요런 수익 중이시죠? 예, 요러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런 것들 에이럭스, 에이럭스도 지금 여기 단기적으로는 눌리고 있는데 얘는 여기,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추세가 아직 살아있는 거고요. 단기 전략으로는 여기 내려 찍었던 여기 자리, 여기 아, 만천, 만천 원 정도 됩니다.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들도 아직은 음, 추세가 끝난 흐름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개미를 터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고요. 아무튼 얘네들 음, 여기에서 조금 관, 어, 스윙적으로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얘네들 이렇게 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 유리기판 주문형 반도체 위주로 좀 관심 가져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반도체는 브로드컴 관련주다 라고 해가지고 유리기판은 어저께 설명, 아까도 설명을 좀 드렸지만, 어, 한다라 그러면 on-device 관련주들, 여기에서 어, on-device 관련주들 요런 것들 지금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은 가온칩스, 뭐 에이직랜드 이런 것들 주문형 반도체 얘네들 아직 차트들이 지금 요렇게 우상향 중이잖아요. 요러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온칩스, 에이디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도 지금 음, 얘네들 괜찮아 보인다. 요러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오로스테크놀로지 요것도 지금 요렇게 가고 있다. 여기에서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근데 요렇게 싸서 수익 드렸지만 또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오로스 이만 원 손절라인 잡고 단기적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스윙 중기는 요렇게 분할 매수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테크윙, 테크윙 예. 음, 씨엑스엘 관련주들, 예, 세, 세죠. 여기 육십일선 올라서면 잡으라 그랬습니다. 육십일선 이렇게 했는데 이런 식으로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요번 주가 중요하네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사만 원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만 원을 이탈한다라 그러면 이평선이 또, 어, 모호해집니다. 그러면은 또 이렇게 다시 조정받다 가는 흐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사만 원 기준을 잡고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관심 갖는, 가신, 갖는 분들은 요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간단하게 이렇게 요번 주 이슈가 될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해드렸고요. 원전은 불확실성이 해소됐다. 한번 추세 관심 가져볼 만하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잖아요. 원전주들 뭐 저는 이런 것들 좀 관심 가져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요거 상승을 할 것이다. 얘 뚫고 중장기적으로는 중장기적으로 보세요. 중장기적으로 보면 얘 많이 오른 것 같죠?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얘 아니다라고 몇 번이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그냥 중장기적으로 바닥을 이렇게 다지고 턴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